잃어버린 스마트폰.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주신 분께 어제 구월 십구일 토요일 야근 열두 시간 근무 마치고 퇴근길에 청계천 걸어서 건강도 챙기고 흐르는 물 위에서 평화롭게 노니는 원앙, 왜가리, 물속에서 떼지어 노니는 잉어들을 주의 깊게 관찰도 하고 이런 모습을 동영상 촬영하면서 퇴근하던 중 신답역 건너편 자전길, 자전거길 옆 성동구 관할 공원에 여러가지 운동기구가 있는데 일부 기구를 이용하고 거꾸리를 이, 삼 분 하고 나서 의자에 놓아두었던 스마트폰을 확인한 즉 스마트폰이 없어졌습니다. 정오 무렵 열두 시쯤이라 뜨거운 햇볕 탓인지 공원에 사람이 없었어요. 평소에는 몇 사람씩 있었는데 스마트폰을 주신 분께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칠십이 넘은 나이입니다. 사업에 실패를 해서 요즘 많이 어렵고 힘듭니다. 그리고 칠십이 넘은 대부분 사람들은 의식주를 해결하고 밤에 충분한 잠을 자고 여가 생활하면서 취미 생활로 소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밤 열두 시에 나가서 날마다 뜬 눈으로 밤샘하고 다음날 열두 시에 퇴근하고 지냅니다. 그래 이명이 심해서 병원에 가 상담해 본즉 수면 부족이라면서 충분한 잠을 자줘야 한답니다. 그런데도 알면서 여건이 맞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밤에 잠을 못 자고 지냅니다. 그리고 계절이 바뀌어 앞으로 판매할 사진이 모두 저장되어 있습니다. 특히 장사를 하는 사람은 고객의 연락처가 있어야 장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정을 십 분 헤아려 주시고 돌려주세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저에게는 정말 생명과도 같습니다. 돌려주시면 후사하겠습니다. 거듭 거듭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제발 돌려주세요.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분실 휴대폰 연락처 공일공 구일일삼 사일오일. 감사합니다. 분실 휴대폰 연락처. 이상입니다.